시청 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털보브라더스 이실장입니다. 이번엔 엘피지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해봤어요. K5 이 세대 차량이고요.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? 일 차 성능장 입고, 이 차 주행 테스트, 고속과 저속 주행, 방지턱과 커브길, 요철길을 주행하면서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확인했습니다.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좋고요. 배기 튜닝이 되어 있어서 배기음이 아주 좋네요. 삼 차 정비샵 입고, 주행 테스트 시 핸들로 전해지는 엔진의 진동 있음을 정비사님께 말씀드렸고 참고하여 점검 부탁드렸습니다. 엔진 마운트 상태가 안 좋아 교체 실시했습니다. 그 외 엔진오일, 브레이크 오일, 부동액 상태 체크 완료했습니다. 어, 다음은 차량을 리프트에 띄워 누유 누수가 있는지, 차량 하부에 녹이나 부식은 있는지 체크합니다. 일반 고객님들께서 차량 구매 전 확인하기 쉽지 않은 부분들을 미리 체크 완료해 뒀습니다. 누유 누수 없이 상태 좋네요. 앞뒤 라이닝 넉넉하게 많이 남았으며 타이어 tread도 충분하니 뒷돈 들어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공기압 체크. 어, 다음은 외관 상태입니다. 앞범퍼 쪽 긁힘이나 찌그러짐 안 보이고요. 어, 앞범퍼는 이 점 오 세대 신형 타입으로 바꿔져 있습니다. 앞뒤 도어 옆라인 또한 문콕이나 찌그러짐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. 뒷 트렁크, 범퍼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인데요. 뒤 하단 범퍼의 배기 쪽 칠이 조금 벗겨지긴 했지만 튜닝해 놓은 부위라 양해 부탁드려요. 차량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최초 등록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일일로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. 무사고 차량으로 조수석 앞 휀더 단순 교체 있으며 외관 색상은 화이트, 금액은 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. 파노라마 썬루프 적용된 차량이라 타 차량에 비해 확실히 이쁘네요. 자세한 사항은 성능지 확인 바랄게요.
다음은 실내 상태 및 옵션 알려드릴게요. 대시보드 긁힘이나 흠집 없고요. 부착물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. 운전석, 조수석 앞시트는 사용감이 많은 편이라 가죽 손상이 조금 있긴 합니다. 하지만 그 외에 크게 문제될 곳은 없어 보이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뒷좌석 시트는 사용감이 적은 편이라 깨끗하고요. 스티어링 휠은 커버로 보호가 잘 되어 있네요. 트렁크 공간은 엘피지 차량 특성상 조금 부족하긴 하나 골프백 한 개와 송화방 몇 개는 들어갈 정도는 되니 참고 바랄게요. 다음은 옵션인데요. 파노라마 선루프로 인한 탁 트인 개방감은 마치 바다를 마주한 듯한 넓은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것 같네요. 블루투스는 기본으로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어 장거리 운행 시 도움을 준답니다. 그 외 스마트키, 앞좌석 열선 시, 열선 핸들, 후방 감지기, 전동 시트, 후방 카메라, 이씨엠 룸미러, 블랙박스. 꼭 필수적인 옵션들로 채워진 이번 이 세대 K5 잘 시청하셨나요? 이쁘게 드레스업 되어 있는 외관의 모습은 저도 너무나 가지고 싶은 차량인데요. 이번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래요. 지금까지 털보브라더스 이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